잠언서 십칠 장 삼 절에 보면은 도가니는 은을 연단하고 또 풀무는 금을 연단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을 연단하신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다 그 연단 속에 들어와 있잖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연단을 다 받았고 아직도 또 연단 과정이 있고 이러잖아요. 근데 연단 끝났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계속 우리는 연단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단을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연단을 받을 것이냐? 도가니에서 은을 연단하듯이 풀무에서 금을 연단하듯이 용광로를 통과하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용광로 속에 사실 뜨겁잖아요. 뜨거운 그 용광로 속에 들어가지고 연단을 받는데 하나님의 용광로, 세상의 용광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용광로 속에 들어가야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세상 논리로 보는 것 같으면 세상 논리로 고물이잖아요. 그죠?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거는 원석이나 아니면 고물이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금을 있잖아요. 금을 하나 추출하려고 그러면은 그 원석을 일 톤을 넣으면은 뭐 칠십사 그램인가 요렇게 금이 나온대요. 근데 요즘은 도시에 있잖아요. 도시에서 핸드폰을 모으잖아요. 핸드폰을 모으면 핸드폰 일 톤 하면은 팔백이십 그램이 금이 나온대. 그래서 고물이 필요한 거예요. 원석도 필요하지만, 원석도 필요하지만 고물이 필요한 겁니다. 원석은 우리가 그대로 하는 것 같으면 믿지 않는 사람, 그걸 원석으로 가져가지고 용광로 속에 집어넣어야지. 집어넣고 돌을 다 추출해내고 금을 추출해내듯이, 그 다음에 도시에 보면은 실컷 쓰다 남은 폐 휴대폰이냐, 거기서 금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대는 이삭 줍는 시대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눈 바짝 뜨고 떨어진 이삭 주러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삭이 다 고물이야. 원석이 아니라 고물이라. 그거 다 주고 가지고 용광로 속에 집어넣으면 그 진짜 금이 많이 나온다니까. 믿는 사람 중에 떨어진 사람 그거 주고 가지고 나누면 금방 쉽게 금이 되잖아요. 더, 더 많은 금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어쨌든 간에 원석을 주어가지고 우리가 뭐 이렇게 기구를 만듭니다. 밥그릇을 만들든지 뭔가를 기구를 만들든지 만들어가 쓰다 보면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고 나면 고물이 되잖아요. 고물이 됐는데 용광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게 고물입니다. 새거 용광로 속에 넣는 사람은 없겠지요. 새 제품을 용광로 속에 넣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일 거예요. 폐물이 고물이 용광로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고물입니다. 우리가 다 고물이고, 이 고물이 있잖아요. 고물이 이 용광로가 어디냐 하면 하나님의 교회가 용광로가 되는 거예요. 이 속에 들어가지고 성령의 불을 갖다 지펴가지고 금 이잖아요. 실질적으로 용광로가 그 포철에 가면은 포철에 용광로 가면은 우리 이 물도 우리 끓이면은 물의 위에 온도는 낮고 밑에 온도는 더 뜨겁고 이렇습니다. 포철의 용광로가 아, 맨 위에는 육천 도 정도 되고 아래쪽에는 한 팔천 도가 된답니다. 이런 용광로 속을 통과해야만이 그거 되는 거니까 이런 용광로 속을 통과해야만이 제대로 녹아날 거 아닙니까? 그래 우리가 녹아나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하시기를 신명기 사 장 이십 절에 보면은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애굽과 같은 철풀무 속을 너희를 통과해가지고 하나님의 사람 만들었다 이렇게 말해요. 애굽을 풀무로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거기다 집어넣어 삶아가지고 다시 하나님의 사람을 완벽한 사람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애굽에 넣어가지고 만들어냈는데 이걸 우리 신약에 와가지고 <clears throat> 탕자 비유 있죠. 탕자 원래는, 원래는 아버지 아들이야. 원래 아버지 아들인데 이 지대로 돈 가지고 지 한번 살아보겠다 나가더만은 가지고 직살나게 고생하고 돌아오더라니까. 돌아, 돌아오는 게 그게 진짜 아들이 된 거예요. 애굽을 세상으로 상기하잖아요. 그리고 이 탕자가 세상 밖에 나와가지고 직살나게 고생한 세상 나와가지고 실컷 쌍게 가지고 누굴누굴 해가지고 그 다음 아버지가 뭐라 하면 집에 전에 집에 있을 때 아버지 뭐라 하면 됐어요. 저도 할 줄 알거든요. <laughs> 이런 것들이 밖에 갔다 오더니 고맞추가지고 아이고 나 이제 아들이고 뭐고 내 종 하나로 봐주세요 이러잖아요. 진짜 이런 마음이 참 그 아들을 보고 아버지가 야 너는 진짜 내 아들이 내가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용광로 속에 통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순금으로 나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보고 야 이제 네 진짜 순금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건 뭐 기뻐하죠. 막 엄청 좋아하시지. 자, 이렇게 철풀무 뭐 이렇게 쇠풀무 이렇게 막 표현합니다. 자, 그렇다면 용광로를 우리가 통과를 해야 되는데 금방 얘기했듯이 밖에 아주 고물을 많이 주고 와야 돼요. 세상 살다가 실패한 사람, 신앙생활 하다가 낙심하고 나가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많이 불러와가지고 교회 갖다 놔놓고 성령의 불러 갖다 막 삶아내야 돼, 삶아내야 돼. 이 삶아내는데 있잖아요. 그 뜨겁다고 아 이게 뜨거워 하고 도망가려고 하면 안 돼. 도망가면 그 다시 날 그, 그 가능성 없어. 완전히 그 속에 돼가지고 자기 모습이 싹 사라져 버려야 돼. 여러분, 우리 새 제품을 소중하게 다루죠. 고물 소중하게 다루는 사람 없을 거예요. 고물 소중하게 다룰 이유가 없잖아요. 못 쓰는 거. 어차피 용광로에 넣어서 다시 그 이러니까. 하나님의 교회에 와가지고 정말 용광로를 통과해가지고 새 제품이 되는 것이 바로 교회의 성도가 되고 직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는 좀 어느 정도 직분자의 모습을 좀 갖췄잖아요. 목회자. 그래도 하나님 일한다고 뛰어다니는 사람 정도 되면은 그래도 좀 쓸만한 그릇이 됐잖아요. 쓸만한 그릇이 됐다면은 좀 그릇 관리 좀 잘하고 잘하고 좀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디모데전서 이 장에 나오나 하나님의 집에는 그 큰 집에는 금도 있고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나무 그릇도 있고 토기도 있고 있잖아요. 이 다 필요한 거예요. 교회 안에는 이런 직분들이 다 필요한 겁니다. 다 필요한 건데 쓰다가 보면은 밥 먹고 난 뒤에 설거지 하다 보면 서로 부딪혀가 막 키스도 나고 이래요. 옛날에 우리 요즘은 이제 그런 거 잘 못 보잖아요. 옛날에 녹 그릇 쓸 때, 녹 그릇 쓸 때 명절 때 되면 바짝바짝 빛나게 닦잖아요. 기와 깨가지고, 기와 깨가지고 보드랍게 만들어가지고 그걸 문지르면 정말 광이 반짝반짝 나. 쓰다가 키스 나고 때 묻으면은 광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광 안 내면 또 맨날 더러워가지고 더러운 거 그대로 쓰면 안 되지. 더럽고 냄새나고 설거지도 덜 된 것. 어떤 내가 그 어디 식당에 갔나 남의 집에 갔나 밥 먹으려고 보니까 숟가락에 고춧가루가 묻어 있어. 못, 못 먹지. 다시 닦아야 돼요. 이 때가 묻어 있으면 쓰기가 곤란합니다. 그릇은 밥 먹고 나면은 설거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부딪히면서 조심조심 한다고 해도 키스가 나요. 키스가 나는데 이 키스가 많이 나면 안 되잖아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다가 이웃하고 옆 사람하고 자꾸 부딪히지 마세요. 부딪히면 키스 나게 돼 있어요. 부딪히면 키스 나게 돼. 나는 괜찮아 가지만 이미 속에는 한번 속 마음 상태는 키스 나인데도 지는 괜찮대. 그 하나님 그럼 그걸 쓰겠습니까? 지는 괜찮은지 몰라도 하나님 쓰기는 다 당황스러우실 것 같아요. 키스 난 거 때 묻은 거 어떻게 쓰냐고. 충돌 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충돌하지 말고 설거지 할 때 삼가 조심조심 해가지고 살살 설거지 해야 돼. 잘못하다 보면 접시 떨가면 깨져본다니까. 그 토기잖아, 토기. 토기는 이 질그릇은 정말 나쁘면 깨져, 잘 깨져. 우리는 다 질그릇 같은 사람들입니다. 정말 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 교회가 가져와가지고 고물을 모아가지고 용광로에 집어넣으면은 원래 세상에 내 고물스러운 상처난 모습들 이런 게 싹 사라져 버려야 되는 겁니다. 사라져 버려야만이 그 다음에는 불불 끓는 물에 용광로 벌건 물을 넣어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금행에다가 쭉 보면은 나오면은 예수 형태, 예수님 형상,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 그, 그, 금명에 예수님의 금명에 넣으면 예수님 닮은 사람이 나와야지. 여러분 예수님 얼마나 닮았습니까? 여기 와가지고 용광로 속에 들어와가지고 얼마나 녹았습니까? 얼마나 녹아가지고 얼마나 예수님의 형태를 갖다 나왔습니까? 이거 안 들어갔다 나오면은 예수님 형상 닮을 수가 없어.
모양은 있잖아요. 모양은 이렇게 그, 그, 이렇게 닮은 거 이렇게 말하는데 형, 형은 거의 흡사한 거잖아요. 예수님의 형태를 갖다 보면 예수님처럼 보여야지. 바뀌어가지고 예수님처럼 보입니까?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해야 이게 말의 그릇이 되는 겁니다. 자, 용광로 통과해가지고 이제 금형을 이렇게 갖다 부어, 부어가지고 내야 되는데 그 부어가 낸 게 예수님 형태를 닮았는 게 성도야. 그 다음에는 집사고, 장로고, 권사고, 조금보다 좀 더 뻔때 나는 게 전도사, 강도사. 그래도 좀 쓸만한 건 목사잖아요. 근데 목회자들도 보면은 저분이 진짜 목회자다. 그, 그렇지도 않는 분들이 뭐 가끔 보이더라고. 물론 나는 그 껍데기만 보고 하는 얘기가 잘 몰라요. 그 속은 또 몰라. 사람의 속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어느 날 저 사람 하는 게 엉망인데도 어떤 때 뭐 예수님처럼 하더라니까. 그런 사람 있어요. 뭐 엉망을 하다도 어떤 편도 또 남들한테 베푸는 것도 잘하고 교회 봉사도 잘하고 성경도 잘하고 이런 게 또 보이더라니까. 그래서 그런 모습은 예수님의 형상 닮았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아무나 가지고 들이받고 아무나 싸우면 그건 마귀 모양 닮은 거야. 더 부서진 거지. 충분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예수님의 형태를 갖다, 갖다 놓으면 예수님 모양 좀 닮아야지. 새로운 모양으로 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우리 이 저도 이제 뭐 이런 얘기하면서도 저 스스로도 이제 그 이런 데 걸림이 있습니다. 걸림이 있는데 저도 요즘은 이제 조금 덜한데 불과 한, 한 십오 년 <laughs> 그 정도만 해도 차 타고 가다가 잘못 걸리면 막 내가 가지고 쫓아가지고 막 싸우고 <laughs> 제가 가장 강한 게 초년에 우리 이, 내가 한, 한 더 컸는데 결혼해가지고 우리 애기 없을 때 교회를 이렇게 찾으러 다니다가 집사람하고 가다가 차선을 잘못 섰어. 동수교회 앞에. 이전에 동수교회 앞에 그 차선이 두 선이 좌회전선인데 아니, 당연히 한 선이 그 좌회전선인 줄 알고 이쪽 안전에 이 차선에 서 있는데 뭐 가더만 보니까 좌회전선이야. 근데 신호는 그 직진선은 없고 좌회전선만 남았는데 직진선 못 하잖아요. 못 하고 주춤주춤 가는데 택시가 뒤와가지고 막 빵빵 난리가 났어. 빵빵 난리가 났는데 아이고 이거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 주춤주춤 가다 하길래 신호 끊어져 보네. 끊어져 좀 미안하지만 섰어. 섰는데 택시 운전수 어디만은 문을 열고는 쫓아오더니 막, 막 문을 막 손을 꽝꽝 치면서 막 나오고 막 욕하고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문 열고 아 미안합니다. 내가 이 차선인 줄 알고 그런 줄 알고 그랬다 이렇게 말했어. 근데 얘가 이거 분이 안 풀리는데 막 계속 그러네. 공안 나중에 이야기 올라서 쫓아내려가지고 멱살 잡고 내 차 위에 갖다 지 눌러버렸다니까. 지 눌러놓고 쭉 달려가길래 집 사람이 나와가지고 막 파닥파닥 난리가 났어. <laughs> 난리가 나가지고 말리고 그러다 또 신호 바뀌어가지고 옆 사람도 말리가지고 또 시작하고 이런 적이 있어요. 그래 한번 그러잖아요. 화내고 <laughs> 이렇게 다 아시잖아요. 성질 내보면 그 속이 떨려가지고 진정이 안 돼. <laughs> 진정이 안 돼. 가면서 씩씩거리면 이런 새끼 한 번 더 때려야 돼, 더 때려야 속이 상해서 막 그러고 가는 거예요. 더 돼서 그래요. <laughs> 제가 그러면서 많이 삼켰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애가, 우리 애가 아마 두 살 때인가 세 살 때 겨우 엄마 아빠 이러고 그 아장아장 아빠 손잡고 걸어다닐 때요. 목사님들하고 전라도 익산에 가지고 그, 그, 이 결혼식에 가서 토요일 날 결혼식에 갔는데 많은 사람 태고 그때 스타렉스 꼬문 스타렉스 타고 우리 아들이 옆, 옆자리에 앉히고 옆에 뭐 안고 가다가 예식장 앞에 가서 다 내리고 나는 이제 주차장에 차 세우러 가는데 차 세우러 가다가 직행버스가 또 그래 돼. 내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 직행버스가 막 빵빵 거리더니 이거 뭘 잘못했는지 난 몰라. 모르는데 이놈이 직행버스 운전석에 앞에 딱 가로질러 막아놓고는 마구 막 내려와서 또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뭘 잘못해서 난 모르겠다 하는데 안 되는 건 막 욕을 욕을 하는 거라. 그래 애가 그때 옆에 자고 있었어요. 옆에 옆 자고 있는데 또 내려가지고 싸우고 하다가 이놈은 난 넥사 이거, 이거 넥타이 잡고 <laughs> 나는 내가 잡아도 몰라. 모르는데 나중에 우리 애가 가더라니까요. 그래 막 씩씩거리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우리 애가 깼, 깼으면 놀랄 거 아닙니까? 애가 괜찮다고 보이. 애가 앉아 뭐, 뭐 울고 난리가 났어. <laughs> 그래가지고 야, 야 일단 나라 나라 우리 애 운다 나라. 야 우리 애 운다 좀 나라 나라. 놓고 올라왔는데 애를 달랬는데 저는 보기에 저 미워 죽겠는 거야. 막 떨리고 죽겠는 거야. <laughs> 이게 목회자의 모습이도 그랬어요. 전현내 목사 때 그랬어요. 전현 목사 때 지금 이거 말고 그거 말고도 많이 그랬어. 좀 이래 말하기 부끄러울 정도로. 근데 그게 어느 날 그 또 이렇게 가다가 그 어떤 차가 하나 지나가다가 내가 그때는 마티즈, 그때는 내가 타던 차는 마티즈였어요. 교회 버스는 스타렉스였는데 마티즈를 타고 가는데 노인 둘이서 마티즈 앞에 와가지고 쏙쏙쏙 요런 거야. 내 앞으로 계속 장난치고 브레이크 밟았다 놨다. 와, 얼마나 화가 나든지 마티즈가 따라가긴 못 따라가겠더라고. <laughs> 못 따라가겠 갑자기 그때 그, 그 인천에서 그, 그 수, 신천리 가는 길이었는데 그 장난치고는 쌩금 가보더라니까. 가보기 막 속이 상해가지고 막 여기로 갈까 혼자 그때 혼자인데 속이 상해 가는데 순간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은 만약에 저 친구가 나하고 치고 받아가지고 경찰서 갔어. 경찰서 갔는데 당신 직업 뭐요? 아 그때 그, 그, 그때 내가 강도사 때였어. 강도사 했던데 아 제가 강도사요. 당신은 뭐요? 나는 장로요. 이런 생각 똑 드니까요. 이거는 실제 상황이 내 생각이 들더라니까. 딱 드는데 온몸이 짜르르 하더라니까. 짜르르한 게 어휴 큰일 나겠다 싶더라니까. 그때 내가 이거 하지 말아야 되지. 그러고도 내가 몇 차례 그랬어요. 그러고 난 뒤에 목회자 되고 난 뒤에 언젠가부터 이제 그런 게 사라지고 그다음부터 지나가다 날 보고 욕하면 아 미안합니다. 그거 그냥 가요. 근데 그게 그때, 그때는 속이 상하면서 가끔 참았는데 지금은 속이 안 상해. 진짜 안 상하고 아무렇지도 않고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몇 번 그래도 가더라고. <laughs> 난 그래도 요번에서 조금 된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 어디까지 와 있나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가 용광로잖아요. 하나님의 교회가 고물상이기도 하고 용광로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고물로 들어왔다면은 이제 우리가 예수님의 형태가 돼가지고 새로운 모습으로 좀 나와야 됩니다. 새로운 모습으로 나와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우리 잘 아는 대로 다니엘서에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 있잖아요. 다니엘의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얘들이 하나님의 섬기는 데는 아주 특심이잖아요. 특심이니까 느부갓네살이가 느부갓네살이 그 부하들이 이 대신들이 저것들 미워 죽겠어. 이스라엘 왔는 저거 사실상 이방인이고 그 저들을 보면은 아래 사람이잖아요. 이게 이제 그 식민지 사람이니까. 그러나 그들은 다 왕족이에요. 왕족이다 보니까 느부갓네살을 보니까 얘들이 머리가 너무 좋아. 머리가 너무 좋으니까 아 요거 내가 인재 만들어서 해야지 하고 얘들을 특별 대접한 거예요. 이, 그, 그 당시에 바벨론 교육도 특별히 아마 시켰을 거예요. 그리고 하는데 그거를 너무 왕이 잘 챙기니까 요거들이 보면 시샘이 나서 저것도 저 어떻게 하자면 그래가지고 한번 안달하면 걸어보겠어 이런 생각하고 요거만 생각하고 있는 거라. 그러다가 어떤 놈이 아 그래 잘 됐다. 이번에 이제 느부갓네살 저거 저거 등신 같은 거 그 사실 왕들이 어떻게 보면 좀 어리석어요. 그 왕들이 머리는 아마 무지하게 좋을 거예요. 근데 요 대신들의 향기에 넘어간다니까. 하나가 써 들어가지고 왕이여, 당신의 지금까지 했는 그 치적이 대단하잖아요. 그 치적하면 세상에 드러냅시다. 그거 어떻게 할까? 여 당신의 신상 하나 높게 세워놓고 어느 날 낙성식 하는 날 모든 날 우리 그 뭐야 국군의 날 열 시 되면 다 묵념하듯이 한번 합시다 하기네. 지로 세워지기는 기분 좋아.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하고 도장 꽉 찍어가지고 법을 만들었어. 법을 만들고 하는데 어느 날 그래놓고 얘들은 저놈의 자식들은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라 야훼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라 절대로 절 안 할 걸 알거든. 요거에 아주 절호의 기회를 잡은 거예요. 그리고 낙성식 하는 날 자 빵빠락 하고 막 나팔을 붑니다. 나팔을 부는데 다 절하는데 아 요거들이 절을 안 하네. 그 이 꾸미는 모사를 꾸미는 뭐 왕이요. 다 절하는데 왕이 얼마나 저놈들 아꼈습니까? 저놈들 좋은 거 다 주고 말이야. 월급도 두 배, 세 배 주고 먹는 것도 제일 잘 먹게 해주고 그런데 저놈들이 절 안 하네 같긴 해. 그때서 나 느부갓네살가 아이고 내가 걸렸구나 이놈들한테 걸렸구나 이거 안 거예요. 아는데 자기 도장을 이미 인장으로 다 찍어 놓은 거는 그게 법이기 때문에 자기도 그 법을 못 뒤집어요. 그 살그머니 와가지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들이 진짓 그리하였느냐 <laughs> 진짜로 그리하였느냐 이렇게 물어요. 아 예 안 했습니다. 너 한 번만 해줘라. 내가 너희들 얼마나 잘 대줬느냐. 너희들이 내 한 번만 그거 절한다고 뭐 무슨 나, 난리 나느냐. 난 너희들 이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애를 써 정성 들였는데 내가 너희들한테 벌 줄 수 없잖아. 한 번만 해라. 내가 너희들 한 번만 절하면 내가 저놈 새끼들 내가 내가 다 주고 내가 대갚아 줄 테니까 이런 식으로 했을 거야. 근데 얘들이 하는 말이 택도 없은 소리 하지도 마시오. <laughs> 택도 없는 소리 하지도 마시오. 안 합니다. 가기네. 너 안 하면은 내가 이 법에서 내가 죽이게 되다. 내가 이, 이, 이 용광로에 가서 집어넣, 집어넣어 죽이게 되는데 그 용광로 속에서 건져낼 사람 누가 있겠느냐. 너 아무리 믿는 신이라 그래도 못 살, 그 못 건져낸다 가기네. 택도 없는 소리 하지도 마시고 하나님이 거기 넣으면 살려주실 거고요. 설령 그 유명한 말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가 안 갑니다. 저는 안 합니다. 이랬어요. 그 이게 보면 열이 받아버려서 느부갓네살이가 살려주려고 자기는 애썼잖아요. 얼마나 애지중지하게 길렀고 살려주려고 자기가 협상을 하는데 그것까지 그 무리, 무시해버리니까 열이 받아서 야 와가지고 칠 배나 뜨겁게 해라. 그리고 집어넣어버려. 집어넣기는 거기서 어이구 들어가는데 세 명 집어넣었는데 네 명이서 춤을 추네. 강강술래를 하는지 뭘 하는지 춤을 추기는 깜짝 놀랐어. 근데 거기 성경에 보면은 신들의 아들과 예수님이잖아요. 그 춤을 추는 이거, 이거 지금 환상을 보나 이 꿈인가 정신가 쫓아가지고 그 불이 얼마나 뜨거운가 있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우리 이 열이, 열소, 열기 속에 가면 이 말이 이 음파가 안 통합니다. 안 통하는데 사베락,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 진짜 살았느냐? 살았습니다. 말이 들려. 우리 모닥불 펴놓고 바로 건너하면 말이 잘 안 들리잖아요. 그죠? 그 용광로 속에 안 들리도 그거 들린다니까. 진짜 살아서 올라올 수 있겠느냐? 아 그럼요. 올라와 봐라. 올라오는데 세 명 올라오는 거야. 근데 옷 타는 그름도 없고 불 타는 냄새도 없고. 여러분 용광로를 통과하면은요 전도가 됩니다. 거기서 느부갓네살을 뭐라 하는가 하면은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아벳느고가 섬기는 하나님을 함부로 하면은 저놈 식들 다 죽여버려요. 다 죽여버렸다니까. 다 죽인 정도가 아니라 그 집 다 뺏어가지고 그 집 터도망도 없애버려요. 터도망도 없애버렸다니까. 용광로 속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새로운 완벽한 새로운 모습으로 나오게 됐습니다. 정말 성령의 사람이라 그러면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성령의 사람이라고 말한다면은 과거의 모습하고 우리 모습 변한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변해 있는 모습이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사람 용광로 속에서 지져가지고 새 모습으로 나왔다고 말할 수 있죠. 예수님의 금형틀에 가지고 들어갔다 나왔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안 하고 뭐 맨날 저거 저거 안 된다. 저거 저거 상도도 상종도 하지 마라. 그럼 그게 어떻게 되냐고. 상종 안 되는 그 예수님의 그 우편 우편 강도 하나는 뭐 됐으면 하나는 뭐 또 뭐 하더라. 그, 그 강도도 살려, 살려주는데 유다가 그렇게 갔는데도 끝까지 용서해 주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런 거 배척, 배척하면 안 됩니다. 그가 하는 일을 우리가 같이 마음을 합치진 않더라도 그를 우리가 어떻게라도 끌어올라고 애써야 되고요. 다윗이요. 다윗이 양을 칠 때 사울 앞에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자가 와가지고 그놈 가면은 내 사자 입 찍어 벌리고 때 잡고라 내고 뺏어왔고요. 곰 수염 잡고 곰 때려 잡고라도 새끼 뺏어왔어요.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래서 함부로 이단에 대한 얘기도 너무 함부로 말하면 안 되고, 이단에 가는 사람도 우리가 이단하고 하, 마음 합치지 않으면은요, 그를 우리 쪽으로 끌어내려고 애를 써야 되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의 정신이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부디 용광로 속에서 도망가지 마시고 끝까지 세상 모습 싹 녹아가지고 예수님의 모습으로 거듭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